지난해 십이월 엔비에이 경기 관중석에서 피카츄 강아지가 세계적인 비난을 받은 이후 대만에서는 온몸이 파란색으로 물든 아바타 강아지가 발견돼 또다시 분노를 사고 있습니다. 대만의 유명 배우 진관림은 지난 구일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어떻게 이런 짓을 하지, 내가 지금 뭘 본 거야 라며 길거리에서 찍은 강아지 사진을 올렸습니다. 아바타 강아지라고 불리는 이 반려견은 온몸이 파랗게 물든 채로 주인과 함께 거리를 걷고 있었습니다. 강아지 몸 군데군데 흰색이 남아있는 것으로 미뤄볼 때 원래는 하얀 털을 가졌던 강아지로 추정되며 진관림은 댓글로 직접 보고 찍어서 올린 것이라며 강아지 주인이 영화 아바타를 너무 많이 본 게 아닌지 의심될 정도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를 본 네티즌들은 이 털 많은 아이에게 상처만 줄 것이다. 강아지가 너무 불쌍하다. 이 강아지는 잘못된 주인과 함께 있다. 염색약도 화학약품인데 강아지의 건강이 걱정된다. 주인이 책임감이 없다 등 분노했습니다. 지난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는 프로농구 경기 관중석에서 피카츄 강아지가 포착돼 동물학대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강아지의 털 전체가 노란색이었고 귀끝은 검은색으로 볼은 빨갛게 염색됐습니다. 중계진이 강아지를 보더니 말문이 막혔다고 외신은 전했으며 한 중계진은 나는 강아지가 저런 식의 염색에 동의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다며 지적했습니다. 말레이시아에서는 한 시민이 길에서 마주친 호랑이 때문에 가슴이 철렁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니 개였습니다. 이 호랑이 개를 발견한 이안 치오코라는 남성은 자전거를 타고 귀가하던 중 호랑이가 나타나 정말 놀랐다. 그런데 가만 보니 호랑이가 아닌 개였다. 도대체 누가 개한테 이런 짓을 한 거냐며 분통을 터뜨렸습니다. 사진 속 개는 얼굴은 물론 몸통과 다리, 꼬리까지 노랗고 까만 줄무늬가 영락없는 호랑이 염색이었습니다. 반려견 염색에 대해선 개주인과 동물단체 간 의견 대립은 팽팽합니다. 개주인 대부분은 미용의 일부라며 문제가 될 것 없다고 주장하지만 동물단체 생각은 다릅니다. 과거 세계적 동물권 단체 페타 측은 염료가 동물에게 화상을 입힐 수도 있으며 눈이나 입까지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 명백한 학대라고 경고했습니다. 영국 동물학대 방지협회 역시 염색약에 포함된 벤질 알코올이나 페녹시 에탄올이 반려견 생명을 위협할 만큼 치명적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다고 발표한 바 있지만 반려견 주인들은 일제히 무독성 염색약을 사용했기 때문에 문제가 없으며 염색 내내 반려견도 좋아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